액화 천연가스, LNG 세계 최대 수입국인 한국과 일본, 세계 최대 에너지 소비국 중국, 세계 LNG 시장의 큰손 한중일 세 나라 에너지 전문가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동북아에서 LNG 협력 체계 구축 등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한국과 일본은 세계 LNG 거래 시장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말 그대로 LNG 세계 최대 소비국이지만 큰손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하게 세계에서 가장 비싼 가격에 LNG를 구매하는 산유국들의 봉이기도 합니다. 일단 미국과 중동 등에서 LNG를 들여오는데 운반비가 많이 들고 천연가스 매장량이 전무해 가격 협상에 불리하기 때문입니다. 중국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천연가스 보유국이긴 하지만 워낙 소유량이 많아 상당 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업계에선 한중일 세 나라의 LNG 구입 단가가 미국 등 현지에서 판매되는 가격의 두세 배에 이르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LNG 상품의 고유 특성과 초기 단계에 있는 LNG 시장의 비유동성은 상대적으로 높은 가격, 경직된 계약 조건의 문제를 이야기해 왔습니다. 그동안 아시아 지역의 LNG 구매자들은 여러 가지 불공정하고 경직된 계약 조건을 감수해 왔는데.
유가 연동, 도착지 변경 금지, 재판매 금지 등도 구매국 입장에선 대표적인 독소 조항입니다. 이런 불리한 상황을 개선하기 위해 한중일 3국은 우선 동북아 LNG 허브를 구축해야 한다는 필요성에 공감했습니다. LNG 허브는 일종의 LNG 저장과 유통 판매의 중심 근거지로서 이를 바탕으로 LNG 배분 등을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대처하겠다는 겁니다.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공정하고 투명한 거래 관행을 확립함으로써 소비국에서는 가스 산업의 발전과 소비 진작을 모색하고 판매국에서는 새로운 판로를 개척하는 그런 돌파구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나.
하지만 어디에 LNG 허브를 만들지를 두고 각론에선 한중일 3국이 미묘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중국은 천연가스 생산국이자 러시아 등으로부터 파이프라인 설치가 쉽다는 점을 들어 일본은 이미 허브 구축을 추진해오고 있다며 각자 자국의 LNG 허브를 구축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LNG 허브가 장기적인 안목에서 추진해야 할 과제라며 꼭 한 곳으로 제한할 필요 없이 복수의 허브 설치도 고려해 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필요성과 원칙엔 공감하지만 각론에선 미묘한 차이를 보이는 한중일 3국이 세계 LNG 시장의 큰손이라는 위상에 걸맞는 대우를 받을 수 있는 실질적이고도 효과적인 조치와 방안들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환경TV 뉴스 김택수입니다.